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손 가는 대로 하면 절대 안 된대. 인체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다. 알겠나? 해골 바가지를 갖다 놓고 그리면 인물 그리기가 억수로 쉬워진다 아이가. 봐라 봐라. 턱주댕이가 엉망인 거 느끼지제? 니는 와 안 보고 지랄이고. 그림이란 게 너무 신경 쓰면 안 그려지니께 그냥 대충대충 그리라. 어떻노? 인자 좀에 되나? 뭐 안 된다고? 그러면 치아프라. 안 되는 그림을 만다고 그리 힘들게 그리샀노? 그림은 어째 그리면 잘 되는지 아나? 아까도 내가 말했제. 그냥 대충대충 그리면 그림은 잘 그리지는 기라. 알겠나? 와, 공감 안 가나? 뭐 대충대충 스케치하고 채색을 잘해야 된다 아이가. 그런데 임마 이거는 와 이리 못생겼노? 요 봐라. 턱주대기가 마이 티 나와붙네. 그러면 바로바로 수정하면 된다 아이가. 우리 다음에 또 이야기하지.